오토바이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봄도 지나고 얼마 전에 비도 많이 내렸습니다. 봄과 여름 사이에 도로 나가시면 도로 위에 모래가 살짝 덮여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곳은 잘못하면 미끄러지기 쉽거든요. 그러니 다들 안전운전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요즘은 미세먼지가 심해서 그런지 예전처럼 오토바이 타는 분들이 다소 좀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최근까지 에이에스 받다가 이건 아닌데 싶은 게 참 많아, 많았습니다. 참다 참다 이건 아닌데 왜 이런 거지? 우리가 호구인가? 라는 생각까지 들게 했던 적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겪어봤던 것, 느낀 것, 보고 들어야 했던 것, 현실, 그거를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하는 이야기는 소비자 보호원에 관해서입니다. 소비자 보호원에 접수하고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서 그리고 이용을 하면서 직접 보고 들어야 했던 현실, 저는 사람이라 살려면 소비를 해야 하고 살려면 소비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저랑 뭐 특별히 뭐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내가 돈 주고 구입한 물건이 정상적이지 않을 때, 그럴 때 소비자 보호원에 도움을 요청하게 된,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 소비자 보호원을 잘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이용해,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소비자 보호원을 이용하면서 보고 들어야 했던 것, 현실을 조금 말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소비자 보호원 이용해 보셨나요? 어떤 곳인지는 다들 아시죠? 물건을 구입했는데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될 때, 에이에스가 안 될 때, 기타 등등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최후의 보루, 유일한 곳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소 다릅니다. 소비자 보호원을 이용해보면 실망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소비자 보호원이 아무 권한이나 힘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 생각하고 문을 두드리지만 실제로 도움이, 도움을 받으려고 가서 보면 황당할 때가 많아요. 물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고 많은 사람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겠지만 그럼 제가 보고 느낀 것을 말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공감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와 똑같은 상황을 겪은 분이 꽤 많으실 겁니다. 첫 번째는 소비자 보호원이 아무 힘이 없기 때문에 상대 측이 무시하면 달리 방법이 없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상대 측이 에이에스 기록이라던가 그 어떤 것도 조작해도 우리는 보고 있어야 한다는 것. 그 보고만 있어야 돼요. 조작을 해도. 소비자 보호원에서 하는 건 중간에서 중재와 상담뿐이고 실제로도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건 그것뿐이라고. 그래서 소비자원 담당자가 상대 측에게 요구 조건을 말했는데 거절하면 거기서도 어떻게 방법이 없다고 실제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 상대 측이 대화가 잘 통하거나 좋은 기업이면 다행이지만 반대로 그렇지 않다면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소비자 보호원에서 알려줍니다. 따로 민사소송, 소액재판을 하던지 하라고. 그럼 소액재판으로 넘어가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접수 비용이 들어갑니다. 일단 접수, 접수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칠만 원인가 구만 원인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꽤 많이 들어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품 가격이 백만 원 아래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품 가격대에 비하면 비싼 거죠. 소액 재판을 하면 한국은 모든 걸 소비자가 입증하는 제도랍니다. 그러니 소액 재판을 하신다면 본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입증을 하셔야 하는 거죠. 이게 법이 있으나 마나한 게 상대 측, 즉 기업이나 업체에서 제대로 에이에스를 안 해주거나 제품 자체 문제가 있어가지고 소액 재판을 하는 건데, 그런 상대 측에게 반론할 수 있게 해놓고 거기다 모든 걸 소비자가 입증하게 해놨기 때문에 웃지 못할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 중에 몇 가지 들면 가장 심각한 건데 에이에스 기록을 얼마든지 상대방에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막 얼마든지 거짓으로 반론이 가능하며 막말과 조롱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한 횟수 없이 말입니다. 저 같은 경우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러닝머신기를 구입했거든요.
구입 후 에이에스를 제대로 단 한 번도 안 해주고 전화하면 센터에서 직원이 반말, 막말, 고함 요구합니다. 그래서 참다 참다 안 돼서 소비자 보호원을 가고 거기서 해결이 안 되어서 거기서 알려준 대로 따로 소액 재판으로 갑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증상으로 에이에스를 요청하고 에이에스를 오 회 이상 받았고 기타 등등 작성을 해서 법원에 내용 증명서인가요? 그걸 보내면 그 내용이 판사와 상대방에게 갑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피를 말립니다. 에이에스 기록? 상대방이 조작해서 일, 이 회로 바꿔버립니다. 자, 자기들 유리하게. 그리고 이제 반론으로 오히려 소비자를 쓰레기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은 오히려 불쌍한 피해자고 소비자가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한다. 승소, 패소 그런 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가 승소하면 상대방이 항소를 할 거고요. 내가 패소하면 그때는 오히려 정신적인 충격 플러스 다시 항소를 해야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부담감이 엄청납니다. 대부분 너무 힘드니까 중간에 포기하고요. 그들이 원하는 것도 소비자가 포기하는 겁니다. 포기하라고 막말한 기본이고 진짜 구매자를 쓰레기 취급은 당연한 거고 자신들이 오히려 피해자인 것처럼 둔갑을 하는 거죠. 그걸 듣고 있으면 사람이 미치는 거죠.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냥. 이게 무상 에이에스 기간 동안 계속 끌려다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에이에스 기간이 그냥 끝나요. 그럼 그대로 끝나는 겁니다. 심지어 소액재판을 에이에스 기간 내에 한다고 쳐도 소액재판 하면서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면 지나는 거고요. 그냥 지나느냐, 당연히 업체 책임도 같이 사라지더라고요. 재판 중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버리니까 상대방이 나중에는 배째라식으로 나옵니다. 배째라식으로. 우리 모른다. 에이에스 기간 지났다. 이젠 다 이제 유상으로 하든지 그래 해라. 우린 모른다. 소액 재, 소액 재판 한다고 해서 에이에스 기간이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에이에스 기간이 끝나면 그 뒤로는 자비로 수리를 하시던가 그냥 버리라는 겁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소액 재판을 못해요. 해봤, 해봤기 때문에 소액 재판을 다시 할 시도를 못합니다. 아니까, 현실을 아니까. 재판 중 에이에스 기록을 조작해서 제출합니다. 얼마든지 조작해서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조작해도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요. 왜? 전부 소비자 본인이 입증해야 하니까. 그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분 있을 거예요. 아니 그러면 전화해서 업체에 에이에스 기록을 달라고 하면 되지 않느냐. 줄까요? 줄 것 같아요? 절대 안 줍니다. 진짜 법을 아주 교묘하게 파고 들어가지고 아주 영리합니다. 안 줘요. 주더라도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들 맘대로 일 회, 이 회 적당히 해서 우리는 무상 에이에스 기간 동안 이 정도의 성실하게 에이에스 했다, 할 거 다 했고 할 도리 다 했다 라고 하면 끝인 거고, 거기다 뒷붙여서 이 고객이 오히려 말도 안 돼 요구를 한다, 막말을 한다, 욕을 한다, 기타 등등 붙이면 오-, 그러면 오히려 여러분이 나쁜 고객 되는 겁니다. 실제로 판결 나는 거 보니까 다 먹히더라고요. 상대방 입꼬라지를 일 년에서 이 년 이상을 봐야 합니다. 그걸 보고 있어야 돼요. 한마디로 소비자가 지칠 때까지 일 년, 이 년, 삼 년 끝까지 항소하면서 괴롭히는 거예요. 법이 소비자를 보호하라고 만든 게 아니라 소비자를 괴롭히려고 만든 거죠. 완전히. 꼭 그렇게 보여요. 실제로. 지칠 때까지 괴롭히고 나중에 이기면 다행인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그냥 괴롭히는 것도 아니고 반론은 가장한 막말, 쓰레기 취급, 온갖 거짓말 다 합니다. 할 수 있는 건. 할 수 있는 건 다 해서 알아서 소비자가 지쳐서 떨어질 때까지 합니다. 진짜 하는 거 보고 있으면 암 걸릴 것 같을 정도로. 저 같은 경우 가끔 생각날 때 있는데 치가 떨리고 온몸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저도 이 심에서 도저히 못하겠어서 대법원까지 신청해놓고 안 갔어요. 진짜 안 갔어요. 못 가요. 제가 일 년인가 이 년인가 이 년 넘게 아마 소액 재판을 했을 거예요 아마. 역시나 뭐 패소로 나오더라고요. 상대방은 진짜 온갖 쓰레기 짓 다 하고 다 거짓말 해가지고 반론했는데 그게 다 먹히더라고요. 다른 피해자 분들이랑 통화도 해봤는데 기가 막힙니다.
생각해보세요. 모든 걸 상대방이 아니라 구매자인 소비자가 입증을 해야 하고, 법 앞에 도움을 요청했더니 법은 아무것도 안 하고 중간에 앉아서 기업에서 거짓말을 하던 말던 막말을 하던 말던 싸우던 말던 대충 중간에서 소비자와 기업을 두고 거짓말로 만들어진 글 보고 판결 내려버리고 끝입니다. 물론 법대로 해서 환불받고 도움받은 사람들도 있긴 하-, 있겠죠. 분명히 다 입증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게 웃긴 게 우리 보고 소비를 하라고 하잖아요. 소비, 소비를 해야 경제가 살아난다. 소비는 하되 소비자 권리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 가능하면 제 경험에서 나오는 작은 조언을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정말 이거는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제가 겪었고 꼭 이래야지 피해를 좀 줄이겠다 라고 진짜 많이 생각한 거예요. 물건이 작은 건 상관없어요. 부피가 작거나 가벼운 건 택배로 얼마든지 환불 교환이 빠르고 쉽게 가능합니다. 단 부피가 크거나 무거운, 무거운 경우 대부분 교환이 힘들고 환불도 힘들지만 까다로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에이에스에 의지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층 이상의 건물에서 살고 있다면 어떻게 이걸 다시 포장할 것이며 다시 보낼 것이며 다시 받아서 설치할 것이며 정말 난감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수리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그러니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에이에스를 받-, 받아야 한다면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다른, 다른 것들도 에이에스 받을 때 제 조언을 조금이나마 참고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조건 기록하세요. 에이에스 받으실 때 업체와 통화할 때 무조건 녹화를 하시-, 하십시오. 요즘 스마트폰 다 그 기능 들어가 있죠. 없는 스마트폰 없을 겁니다. 기본으로 다 노-, 녹화 기능 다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집으로 에이에스가 온다면 그거 역시 가능하면 최대한 기록해 놓으세요. 에이에스 받으신 후에는 에이에스 확인증을 달라고 하세요. 물론 대부분 안 줄 겁니다. 이런저런 핑계대고 안 줄 겁니다. 날짜도 꼭 기록을 하시고요. 이유는 에이에스 기록 때문입니다.
저를 예를 들면 소비자원에 접수를 했어요. 상대방이 에이에스 기록을 조작했습니다. 저희 집에 온 게 다섯 번 이상일 거예요. 근데 일 회인가 이 회로 바꿔버리더라고요. 아마 일 회로 바꿨을 거예요, 아마. 거기다 중간에서 중재도 안 됩니다. 상대 측이 법을 잘 알고 소비자 보호원 측 말을 다 무시해버립니다. 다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법대로 하라고. 실제로 법대로 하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나중에는 담당자에게 무슨 말까지 들었냐면 저보고 기억해내랍니다. 에이에스 받은 날짜를 전부 기억해내랍니다. 생각해보세요. 저는 사람이에요. 기계가 아닙니다. 기계라면 찾아보겠지만 뇌를 끄집어가지고 뭐 데이터를 뭐 열어가지고 뭐 찾아보겠지만 사람인 이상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나중에 소액 재판으로 간다고 해도 모든 걸 소비자가 입증해야 하는데 아무것도 없이 억울하다고 하면 오히려 상대측 거짓말에 완전 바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가지고 소액 재판을 한다고 치지만 법 앞에 평등해야 되는데 한쪽에서 내가 말을 하면은 한쪽에서 다 거짓말로 계속 덮어 씌우는 거예요, 그냥. 특히 칠 일 환불이나 교환 기간에 생기는 문제는 정말 중요해요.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일단 구입처에 먼저 알리세요. 판매자가 아니라 만약 옥션이라면 판매자랑 별도로 옥션 고객센터에 알리는 겁니다. 그 뒤에 에이에스 센터로 전해서 에이에스를 받아야 하는데 꼭 통화 내용이라던가 최대한 기록해 놓으세요. 진짜 처음에는 모든 걸 다 줄 것처럼 진짜 친절하게 나오면서 에이에스 기간을 미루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칠 일 후 법으로 정해놓은 칠 일 후를 이제 넘어가면은 책임 회피해버리, 해버리고 모든 건 소비자 잘못이다 해가지고 떠넘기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서 환불도 안 되고 교환도 안 돼, 교환도 안 되고 다 안 되니까 무조건 에이에스 받으라고. 모든 건 여러분이 입증하셔야 돼요. 한마디로 기록해두라는 겁니다. 만약을 위해. 아니 기록해두고 잘 처리되면 좋은 거고, 아니면 나중에 도움되니까 나쁠 건 없죠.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니 만약에 물건을 구입하신다면 신중하게 구입을 하시고, 특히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후기라고 해가지고 올라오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돼요. 잘 보고 하셔야 됩니다. 그거 업체에서 올린 게 있어요. 그게 업체에서 일부러 소비자를 낚으려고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저도 사실 거기에 낚였는데 그거 절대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꼭 에이에스 받으실 때 전화 통화 하잖아요. 꼭 녹음을 하시고 웬만하면 기록을 남기세요. 또는 직접 찾아오는 서비스라면 날짜를 기록해두고 확실하게 에이에스 받은 증거를 좀 남겨두시면 불량기업 에이에스로 인한 피해를 조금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본인이 다 입-, 입증하셔야 돼요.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이런 걸로 소비자원에 찾아가서 에이에스 기록을 받아달, 받아달라고 한다거나 해도 절대로 제대로 된 거 받기 힘듭니다. 사실 소비자 보호원 직원이 아무 힘이 없어요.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받기도 힘들고 지치고, 물론 좋은 기업 업체도 많아요. 착한 판매자도 많고, 그러나 문제는 전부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 한국이 그나마 에이에스가 좋은 곳이 삼성이잖아요. 모두 삼성만 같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아요. 웃긴 건 뭐냐면 오히려 수입 제품이 에이에스가 더 잘 되고 서비스가 더 좋은 것 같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 에이에스 제대로 못 받는 거 대부분이 순수 국산입니다. 아니면은 중국산. 품질도 국산이 좋다고 말 못하겠어요, 솔직히. 국산 사면 오히려 호구 취급받는 것 같고, 물론 그 제품들의 속은 뭐 made in China겠지만 오히려 수입 제품이 수리 환불도 잘 되고 품질도 조-, 좋았다라는 거죠. 아휴, 아, 왜 이런 거야? 아니, 반대로 걔들은 국산이라고 그 해외 나가가지고 에이에스 엄청 잘해줄 거 아니야.
어쨌든 그렇다는 거. 하루빨리 소비자 보호원이 제대로 기능을 좀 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좀 신경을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소비자 보호원을 만들어 놓고 신경도 안 쓰고 몇 년이 지나도 항상 그대로고, 아니 하다못해 최소한의 업체가 거짓말을 못하게 해야 하는데 그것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기껏 소비자가 와가지고 도와달라고 했더니 끝에 가가지고 법대로 해라, 어떻게 어떻게 그냥 소액재판 해라 이럴 거면은 소비자 보호원을 왜 만들었냐고요. 그리고 더 이상 한국 소비자들을 호구로 좀 취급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소비자인데 왜 우리는 왜 우리만 호구 취급을 받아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똑같이 구매하는데 왜 그런 걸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한국 양심 없는 업체들, 기업들 반성을 좀 해야, 해야 돼요 진짜. 아니 본인들이 판매하는 제품이 불량이 났으면 책임을 져야 하는데 소비자를 호구로 취급하고 오히려 법대로 하라고 나옵니다. 진짜로요. 이건 진짜예요. 소비자 보호원 가지고 이런 말 들으신 분 있을 거예요. 상대방이 그냥 법대로 해라. 그거는 법이 그만큼 소비자 편이 편에 있다, 있지 않다는 소리예요 지금. 그러니까 맘 놓고 법대로 하라고 나와요 지금. 법이 소비자를 위해서 있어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소비자를 위해 있는 것 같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불량업체들, 아니 본인들만 욕먹으면 다행인데 멀쩡한 다른 한국의 기업들까지 같이 싸잡아서 욕먹게 하니까 그게 커다란 문제라는 거죠. 비양심 서비스와 불량 제품으로 소비자가 피해를 받으면 결국 다른 업체의 멀쩡한 제품들까지 기피하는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이걸 구입했는데 크게 한번 물리면 업체가 달라도 동일 선상에 있는 제품들의 구입을 기피하게 될 것 같아요. 실제로도 그랬고요. 결국 썩은 사과에서 나온 벌레 한 마리 때문에 동일 선상에 있는 멀쩡한 다른 제품들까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소비도 그만큼 줄게 되는 거고요.
진짜 아 진짜 한국은 이게 좀 변하면 좋은데 안 변해요. 어떻게 된 게. 해외에서 뭐 제가 뭐 아마존에서 뭐 물건을 구입해도 이렇게 호구 취급을 안 하거든요. 한국에서 한국 물건을 구입하는데 오히려 호구 취급을 받아요. 반대로 오히려 이게 좀 빨리 좀 변화가 좀 있고, 그래서 소비자가 좀 보호가 보호받고, 그래서 만약 좀 소비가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몇 분이나 들으셨을까요? 그건 모르겠지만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합니다. 뭐 공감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아마 근데 공감이 되신 분이 있긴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소비자 보호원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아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듣고 도움이 되셨다면 엄지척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국산 스쿠터를 구입해서 오 년 동안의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볼까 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